고대 백제인 약 칠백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절 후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요혼성 막현은 이건을 꾀하고 싶어서 주화련을 새끼로 이용하였으나 이건은 넘어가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신광천지교의 부교주 막현의 정체가 바로 이건이 찾고 있는 요혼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결국 요혼성과 대결하여 막현의 공능을 취하게 되어 요혼성의 혈사를 마무리 짓게 되었으니 제십오 장 색마열전 이십육 화. 이건은 천하제신객잔 앞에서 계속해서 인상을 쓰며 홀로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난 이제 죽은 목숨이다. 강호의 얼굴을 내밀고 다닐 수 없을 뿐 아니라 이제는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몸을 감싸고 다니니, 물론 나는 한서불침지체로 더위와 추위는 느끼지 못하지만 항상 자연적인 것이 좋은 것 아닌가. 숨은 제대로 쉬어야 하지 않겠냐고. 연한이 문제로다. 문제야. 휴, 후. 이건은 세상이 꺼질 것 같은 한숨을 쉬고 있었다. 형씨, 여기서 뭐 하는 것이요? 어떤 놈이 형씨. 이건은 기분도 좋지 않아서 고개를 들고 큰 소리를 지르려 했으나 덩치가 떡대인 사람을 보고 조금 조용히 이야기했다. 이보시오. 뭘 그러시오. 생각 좀 혼자 하려니까 한숨이 나서 그러오. 여기는 장사하는 곳이오. 우리 천하제신객잔의 주인께서 나오시면 당신은 온전하지 못할 것이니, 그러니까 다른 곳에 가서 한숨을 쉬든 생각하든 하란 말이오. 그리고 형색으로 보아 당신의 모습을 보면 우리 주인께서 재수없다고 한단 말이오. 남이 장사하는 곳에 와서 그런 행동과 그런 한숨을 쉬는 것은 좋지 않소. 장사에 크게 지장을 준단 말이오.
아, 그렇습니까? 물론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난 지금 나의 고된 인생사와 상관없이 배고프니 이곳에서 술과 요리를 좀 먹으면 안 될까요? 하하하. 손님이었군. 그래. 맞소. 나는 배가 고파서 객점에 들어가려던 때에 마침 세상이 괴로워서 잠시 멈추고 한숨을 내쉰 거라오. 손님, 어떤 걱정인데 그러시오. 일단은 우리 객잔의 손님이니 걱정을 잠시 들어보겠소. 세상 여자들이 때로 덤비고 있어서 나의 사생활이 방해된다오. 휙, 이크, 왜 그러시오? 나의 멱살은 왜 잡는 것이오? 덩치가 매우 큰 인물은 인상을 험상궂게 하며 이건의 멱살을 잡은 솥뚜껑만한 손으로 이건을 흔들며 말한다. 당신 지금 나를 놀리고 있는 것이요. 나의 얼굴을 보시오. 이건은 덩치가 산적과 같은 인물의 얼굴을 보았다. 그의 얼굴을 보며 이건은 터져나오는 웃음을 억지로 참았다. 그의 얼굴은 비정상적으로 모여라 꿈동산이었다. 입과 코 그리고 눈 등은 얼굴 중심에 모여 있어서 마치 우스운 해악이 가득한 그림을 보는 듯하였다. 이보시오. 이제 이 멱살은 놓고 말씀하시오. 그대의 모습을 보고 나의 처지는 그저 괜한 고민이었고 그냥 감사하게 여기며 살아야겠다는 것을 깨달았소. 아, 아, 그렇지요. 저는 손님의 고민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저 여인들이 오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라는 자세로 인생을 살면 행복할 것이오. 나 같은 인물도 있으니 말이오. 자랑이다 자식아. 그래. 지금은 먹을 것만 생각하자. 내가 고민한다고 인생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니까. 그건 그렇고 이곳은 먹을 만한 음식은 있는 것이요. 물론 손님은 실망하지 않을 것이오. 우리 객점은 중원에서 제법 소문이 난 객점이니 말이오. 손님께서 식사와 술을 먹는 것은 대환영이오. 잠시만 기다리시오. 하지만 혼자 있다고 해서 다시 재수없게 한숨을 지으면 안 돼요. 알겠소. 뭐 저런 인간이 있나. 손님이 왕인데 나는 왜 이렇게 자신이 없는 거지? 원래 삼 개월 전에는 이런 적이 없는데 여자만 있으면 주눅이 드니. 그리고 왜 내 주변에는 이쁜 어린 여성만 꼬이는 거야. 내 나이가 몇 갠데. 썩을. 손님, 아, 깜짝이야. 혜성처럼 나타난 그대는 누군가? 저는 이곳 천하제신객전의 수석 점소이 장사칠이라고 합니다. 장사칠, 네, 수석 점소이 장사칠입니다. 자네가 집안에서 넷째라는 것을 알겠는데 칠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아, 손님은 정말 눈치가 빠르시고 머리가 좋으시군요. 네, 저는 저희 집안에서 넷째인데 이것은 남자들만 치면 넷째입니다. 그리고 여자들까지 계수하면 저는 일곱째입니다.
아, 그렇군. 그대는 남녀를 치면 일곱 번째고 남자만 계수하면 넷째란 말이지. 역시 제가 손님을 정확하게 봤습니다. 그래, 장사칠, 나는 술과 요리를 먹고 싶은데 나를 어디로 데리고 인도할 수 있지? 아, 손님, 손님께서는 최첨단 비단옷을 입으셨고 면사 또한 국산의 면사가 아니라 저 멀리 파사국 제품과 같습니다. 그리고 왠지 손님은 목소리도 청산에서 내려오는 시냇물과 같이 맑고 또한 위에서 아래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수 없는 대갓집 귀공자와 같은 신태를 가지고 있으니 손님은 분명 특, 특, 특급 손님입니다. 저희 객잔에서 이런 손님을 위해서 최고의 특실을 준비하고 있으나 손님과 같은 젊은 분은 또한 밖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 좋은 일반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일반실은 다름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같이 이용하는 이 층 객잔이지요. 하하하. 이거는 점소이 장사칠의 청산유수와 같은 말솜씨에 감탄하였고 장사칠을 위아래 보며 그를 잠시 쳐다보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